오늘은 <clears throat> 생일을 맞아서 생일은 이미 많이 지났지만 친한 친구랑 간단히 점심만 먹고 헤어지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약간 별건 없는데 그냥 괜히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프라이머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을 100만 년 만에 해보는 것 같은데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 될지 모르겠네요. 그냥 대충 해도 뭐.
친구가 생일 선물로 밥을 사준다길래 어제 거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뭔가 맛있는 음식을 먹기 전에는 배가 고파야지 더 맛있거든요.
무슨 보색 효과인가를 노리고 산 건데 사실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앞머리 있으니까 눈썹도 대충 쓱쓱 싹싹. 눈썹 문신을 했었어가지고 그냥 진짜 대충 대충 그려줍니다. 대충. 사실 안 그려도 뭐. 근데 눈썹 문신을 하면 색깔이 빠질 때 약간 빨강색으로 빠지거든요. 이게 약간 회색 톤으로 하면 그래도 빨강색까지는 안 빠지는데 갈색으로 눈썹 문신을 하면 빨강색으로 빠져요. 원래 눈썹 문신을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인가? 계속 해왔어요. 매년. 아, 3학년 때부터인가? 매년 해왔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 헌혈을 하러 갔는데 눈썹 문신도 문신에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뭐 당연한 말이겠지만
헌혈을 <clears throat> 근데 처음 하러 간 거여가지고 몰랐어요. 근데 눈썹 문신 이건 무슨 문신을 하면 8개월인가 1년 동안 헌혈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20살 초반에 21살인가 초반에 했었는데, 네, 21살 초반인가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 눈썹 문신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거의 지워지긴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헌혈을 하고 왔죠.
막 그동안 해외여행 갔다가 해외여행 가가지고 헌혈 못하고 뭐 등등 이래가지고 헌혈의 집은 한 3번 정도 갔는데 3번 다 퇴짜 맞았어요. 그리고 지난달에 네 번째로 방문했을 때 다행히 적합이 떠가지고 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그냥 바로 눈으로 갑시다.
눈에는 뭐 할까요?
2,000 years later.
저는 눈 화장을 진하게 하면 애들이 너무 이상하다 해가지고 눈 화장을 연하게 하고 싶지만 하다 보면 항상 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펄도 막 진짜 막 코딱지만큼 바르고 그랬어요. 그리고 제가 쌍꺼풀이 조금 두꺼운 편인데 원래 제가 쌍꺼풀이 없었거든요.
제가 원래 쌍꺼풀이 중학교 1학년 때까지는 속쌍꺼풀이었어요. 근데 그때 한창 막 쌍택 막 쌍액이랑 쌍택 유행하고 그러던 시절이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쌍액을 사가지고 그냥 24시간 중에 한 22시간 정도를 하고 있었어요. 아침에 한번 해주고 저녁에 와서 씻어주고 다시 바르고 잘 때까지도 했어요. 근데 그렇게 몇 년 하다 보니까 생겼어요. 그래서 진짜 옛날 사진들을 보면 쌍꺼풀이, 겉쌍꺼풀은 없고 속쌍꺼풀만 있답니다.
눈 아래 스텔라 정도만 발라줄게요. 조금, 아주 조금. 아주 조금. 너무 많으면 진짜 이상해요. 일반 뭐 아리따움이나 토니모리에서 파는 쌍액은 너무 세가지고 접착력이 너무 세가지고 리무버로 살살살살 닦아줘야 돼요. 저는 국내 거 사용하다가 고등학교 때 그 일본 놀러간 친구가 쌍액을 하나 사다 줬는데 그게 무슨 고무로 만들어진 쌍액이었나? 그래가지고 따뜻한 물로 지우면 잘 지워지는 그런 쌍액이었어요. 그래서 그걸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죠. 피부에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으니까 옛날에는 오랫동안 하면 막 눈도 빨개지고 그랬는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쌍꺼풀일 때는 눈이 되게 촉촉했어요. 눈 알이. 뭔가 공기하고 닿는 부분이 더 면적이 상대적으로 겉쌍꺼풀보다는 작잖아요? 뭐야, 속쌍꺼풀 하면 이렇게 되니까? 약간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니까.
근데 겉쌍꺼풀로 되고 나서 눈이 완전 건조해졌어요. 그래서 저는 라섹이랑 라식이랑 이런 것들을 할 엄두를 못 내는 게, 가뜩이나 지금도 저 렌즈를 한 3시간만 껴도 눈이 되게 건조해가지고 아프거든요. 근데 라식이랑 라섹을 하면 난리가 나겠죠? 그래서 진짜 하고 싶은데 제가 유일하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이 이거입니다. 그 시세이도 거였거든요. 근데 그 시세이도 한국에서 파는 그냥 사람들이 흔하게 대중적으로 알고 있는 그 은색 시세이도 말고 약간 검은색에 가까운 시세이도가 있어요. 근데 이게 옆으로 보시면 굴곡이 더 완만하거든요. 일반 시세이도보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친구 거를 써보고 바로 샀는데 완전 좋아요. 이게 아시안 눈에 맞춰서 나왔다나? 그래가지고 좋습니다. 눈 앞머리랑 눈 끝머리를, 아니 눈 앞이랑 눈 끝을 아니 끝까지 눈 앞이랑 눈 끝까지 올려줄 수 있어요. 자, 화장이 끝났어요. 원래 이 정도 하는데, 원래 볼터치도 하는데 마스크 때문에 코 쉐딩을 해줄까요? 브러쉬가 어디 갔지? 이거 원래 코 쉐딩 브러쉬 아닌데 어쩔 수가 없네요.
중학교 3학년 때 졸업사진 찍을 때 코쉐딩 너무 빡세게 해가지고 멀리서 보면 진짜 웃겼는데 어릴 때는 화장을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저는 반곱슬기가 있어서 앞머리 고데기를 안 해줍니다. 물을 묻혀야겠어요.
앞머리를 최근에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상한 것 같아요. 머리 자른 지 얼마 안 돼서 미용실 가서 돈 주고 앞머리를 자르자니 살짝 아까워서 그냥 제가 잘랐어요. 새벽에 갑자기 갑자기 삘 타서.
저는 머리를 항상 갑자기 필 타서 타요. 잘라요. 아니면 스트레스 받거나. 재수 때도 스트레스 받아서 갑자기 연초에 잘랐어요. 머리 엄청 길렀는데 그때 이후로 머리를 아직까지 못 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 자르게 된 것도 중국어 공부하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자른 거예요. 지금 이 쇼컷도. 사실 이게 쇼컷이라기보다 그냥 단발에 가까운데 제 인생 최고로 짧으니까 쇼컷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칭하고 있어요. 근데 쇼컷까지는 아니고 그냥 단발이라네요.
이렇게 됐나? 점심만 먹고 오기 너무 아쉽다. 근데 뭐 어쩌겠어. 이러니까 진짜 중학교 3학년 때 같다. 중학교 3학년 때도 이랬는데.
썸네일을 찍어볼게요. 어떤가요?